글로벌 부동산, 오피스 공유업체 위워크의 위기가 불러올 파장. 공유경제는 이천 년대 이후 가장 급부상한 사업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때 기업 가치가 사백칠십억 달러로 평가를 받을 만큼 위워크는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위워크는 현재 위기입니다. 지난 구 일에는 주가가 전장보다 삼십팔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영 점 일이 달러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외신들은 위워크가 최근 파산 가능성을 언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문서를 통해 언급하며 기업으로서 지속 가능성에 상당한 의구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위워크는 전 세계 서른세 개 국가에 위치한 육백십 개 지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은 연결 매출 기준 팔억 사천사백만 달러에 달하고 삼억 구천칠백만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한때 스타트업계의 총아로 추앙받던 위워크의 몰락 주원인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수많은 사업체들이 원격 근무에 돌입하면서 오피스 수요가 뚝 떨어진 것이 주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팬데믹 기간 중 위워크는 이 기간 주가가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내림세를 탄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원격 근무에 익숙한 기업들이 굳이 사무실을 새로 임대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데다 경기 침체까지 가세하면서 공유 오피스 시장의 침체가 가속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오피스 빌딩 공실률 증가 현상도 위워크의 위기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위워크는 경쟁업체의 등장으로 인해 수익 구조는 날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업에 의존하는 수익 구조가 경기 침체와 함께 허물어지면서 위기를 부채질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News Today.